어디에 있어요?
어디에?
탑. 철탑. 누가 쐈냐, 지금?
저요.
철탑 내가 계속 견제할 거야.
저는 차 끌고 올게요.
채. 저놈 봐라. 나 들켰다.
어디 있어요? 옥상이에요?
이번엔 북단 옥상.
오케이.
내가 계속 그 견제할 테니까.
잡고요?
옥상 있는 거 잡았어?
모르겠어요. 일단은 온니 뭐라고 시작하는 놈 잡았어요. 소리 나길래 가니까 있더라고요.
그리고
겐지는 모르겠어요. 소리 또 나요?
일단 철탑 쪽에 분명히 있었거든? 철탑에서 하나 내려갔을 거야,
하나 잡고요.
오케이. 그 한 팀.
하나 더 있어요.
안 되겠다. 내가 그래도 좀 가까이 가야겠다.
김소주 피 없다.
피 진짜 없어요.
어. 내 차가 안 보여. 차가 안 보임. 어떻게 해야지? 아, 차 못 구했어.
차 소리 나는데요?
남단 그쪽에, 남단에서 북쪽으로 간다.
내 차, 내 차.
남단 1층에서 북쪽 1층. 그쪽으로 한 놈 갔어.
나 김소주한테 가.
탈게요.
어, 탈라고?
잠깐, 잠깐.
4배율 2개요. 일단 체력 좀 채울게요. 근처에 하나 있어요.
어.
가시죠.
나 위치 본 게 이쪽이야, 이쪽, 이쪽.
네.
중앙 쪽. 이쪽으로 한 놈 뛰어갔는데.
형, 근데 우리 가야 돼요.
아, 그래?
10명 탈 수 있어요, 이 차에?
아니야, 아니야, 두 명. 그냥 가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그냥 갈게요. 일단 먼저 가서 차 좀 찾아주세요. 우리 갔던 루트로요.
오씨, 아파.
오케이.
어디에요? 바로 옆에 있어, 바로 옆에.
어우, 씨. 내 앞. 255 W 방향.
살릴게요.
나 숲을 안에 있어, 숲을 안에.
약 있어요?
있어.
네. 쟤 좀 파밍 좀 해야죠.
3, 2, 1, 땡.
혹시 구급상자 있으세요?
나.
구상이야, 구상. 나 구상.
어, 차 어디 갔지? 차 아래에 있네.
잠깐만요. 제 안에 좀 뺏어와야겠네요.
근데 차가 안 보여, 문제는.
쟤 바로 죽었어? 아니면은 그거야? 기절이야?
다운이요, 다운.
죽은 것 같은데.
어.
하드매니아님 약 있으세요?
붕대.
붕대요? 저도 붕대요.
응.
어레토나 찾음.
오케이. 아, 이 아무리 봐도 거기 뭐지? 그거 각이네.
그래도 쟤들 잡아서 다행이에요.
어허.